우리 근석님 결혼정보에서 처음 상담 보러 오신 거고 원하는 그런 여성분 이상형.
처음이에요. 네. 바빠야 돼요.
여자가 바빠야 돼?
바빠야 돼요.
음, 이런 데서는 어느 정도의 경제력, 작년 거를 여쭤볼까요?
<laughs> 아니 왜 쫄리지? <laughs>
안녕하세요. 아, 형님.
지금 몇 시야? 빠빠 안 다녀?
아니, 왜 이렇게 일찍 왔어요?
라바. <clears throat> 내가, 내가 오늘 좀 중요해. 이 컨텐츠 오늘 내가 벼르고 벼르다가 오늘 드디어 하는 건데 나 결혼할 거야.
어?
저 뒤에 보이지? 여기 듀오인데 사만 칠천 명이 성혼을 달성한 곳이야. 나도 사만 칠천 첫 번째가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왔는데 내 옛날부터 진짜 궁금했었거든. 내가 신랑감으로 도대체 몇 점일지 그걸 좀 알고 싶은 거지.
어? 저희 진지하게 하는 거 맞죠?
이게 다 얘기해놨어. 나 지금 진지해. 우리 컨텐츠 역사상 이거 내 미래가 달린 문제야.
오늘 옷이 딱 되게 단정하네.
<laughs> 네, 여러분 나랑 결혼해듀오? <laughs> 어, 안녕하세요. 네.
제가 상담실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결혼할 거야. 두고 봐. 아씨, 이게 뭐라고 왜 긴장되는 거지? 후달리네 좀. 나는 좀 오늘 무서워. 난 내가 너무 좋아. <laughs> 누가 나를 <laughs> 평가하는 거잖아, 냉정하게. 실제로 내가 결혼 시장에서 어떠한 메리트가 있는지. 내 주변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진짜로 나는 어떤 사람이랑 결혼할까? 뭐,
그게 이제 결혼을 못 할까인 거예요? 아니면 <laughs> 누구랑 할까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은 여기서 나를 평가를 받고 실제로 만남까지 갑니까?
그럼, 그럼 유튜브 각이죠.
우리 거기까지 생각을 못했네.
어, 각이지.
매칭이 안 되면은 안, 안 소개시켜주는 거지.
형이 오케이를 했는데 까일 수도 있잖아요.
난데? <laughs>
그러니까 형인 건 아는데 안 돼서 오신 거잖아요.
그, 그렇지. 그 이제 급한 사람이니까 온 거지.
없어서 오신 거잖아요. 예, 예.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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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처음 뵙겠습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우리 근석님 결혼정보에서 처음 상담 보러 오신 거고 관심을 언제 때부터 조금 갖기 시작하셨어요?
처음이에요. 네. 저는 결혼은 계속 어렸을 때부터 빨리 하고 싶다가 저의 주관이었어요.
음, 어, 지금은 진짜로 리얼로 결혼하시고 싶고.
네네. 정말로. 네네.
우리 시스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일주일 동안 준비 작업을 하게 될 거예요.
네.
결혼 경력이 있는지 없는지, 가족관계 맞는지, 본교인지 분교인지, 중퇴했는지 수료했는지 대행을 해드릴 거고요.
네, 네.
열흘 후에는 우리 근석님께서 여성분의 프로필을 이메일로 받아볼 수 있도록 해드릴 거예요.
더 빨리 안 되나요? 저는 빠를수록 좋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빠른 진행으로.
저는 지금 폭주기관차입니다.
여성분 프로필을 보고 나서는 패스할 건지 오케이 할 건지를 알려주시면 돼요. 우리 근석님 오케이, 그쪽에도 오케이 나가게 되면 첫 만남을 저희들이 세팅해서 잡아드릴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제가 수락을 하고 이분 만나고 싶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분이 저를 거절하거나 만나고 싶지 않습니다 이러면 만남이 성사가 안 되는 건가요?
그렇지.
그 거절한 분 주소랑 연락처는 받을 수 없나요?
아, 왜요?
지구 끝까지 쫓아갈 수 있는데 <laughs> 나를 거절해? 약간 네.
<laughs>
연령대도 다양하죠, 되게.
그렇죠. 진짜 어린 여성분 같은 경우는 이천일 년생부터 다양하게 계시긴 하지만 너무 어리지, 사실은.
스물둘, 셋?
그렇죠. 학생 때 지금 가장 이제 연령층이 많은 그런 쪽은 이십칠, 팔, 구, 서른, 서른하나, 서른 요때 가장 풀이 많죠, 사실은.
음. 네.
근데 사실 결혼정보 이렇게 오시게 되면요, 기본적인 몇 가지를 여쭤요.
네.
말하기 약간 곤란하다 싶으면은 그냥 스킵하셔도 돼요.
그런 거 없습니다.
네, 그럽시다.
그냥 다 물어봐 주세요.
<laughs> 진짜?
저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리얼? 리얼? 진짜?
네, 네.
아, 알겠어요. 우리 근석님이 원하는 그런 여성분 이상형도 한번 좀 들어볼 거예요.
네, 네. 일단 배려심이 좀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고, 가치관이 명확하게 자기 길을 갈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바빠야 돼요.
여자가 바빠야 돼?
바빠야 돼요. 왜냐면 제가 바쁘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술을 먹고 밤늦게 집에 들어갔는데 그냥 저만 기다리고 있는 건 좀 부담스러운 느낌.
음,
예, 예.
부담스럽겠다. 서로 부담 안 주는, 그쵸?
맞아요, 맞아요.
또 우리 근석님은 그럼 그런 거에 대한 배려가 있어요?
네, 그렇죠.
이 여자가 만약에 회식을 해서 열두 시를 넘었다.
열두 시가 넘었다고요?
<laughs> 안 돼.
어, 아니, 아니, 아니.
우리 근석님은 술 먹다 그런 것도 괜찮고?
아니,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진짜 오빠 나 지금 뭐 어떤 저기 자리에 와 있는데 뭐 너무 투명해 만약에.
네. 어, 저한테, 저한테 오빠라 그러나요? 제가 누나라고 할 수도 있어요.
<laughs> 누나는 너무 또 올라가지 않을까?
<laughs> 저 많이 올라가죠. 네.
나이, 나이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들어가야지.
그죠? 일곱 세 이상 연하.
<laughs> 요것도 들어가요. 어?
들어가죠.
어, 들어. 요거는?
들어가요.
요거는 아니고.
안 돼요.
음, 요, 요.
다 안 됩니다. 일곱 세 연상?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laughs> 종교는 무교, 강한 종교는 좀 부담스럽겠네.
무교입니다. 네. 강한 건 부담스러워요.
그치, 그치, 서로가.
네네네.
그래도 강한 기독교나 강한 천주교는 우리 근석님 안 좋아해. 어차피 서로가.
어, 네, 그렇죠.
본인이 거절하는 게 아니고 어차피.
<laughs> 오, 와우.
그리고 음, 이런 데서는 어느 정도의 경제력 이런 거 여쭈어요.
네.
사실은 신랑 되면 대답 안 해주셔도 되고.
네, 네. 아니요, 내세울 게 그거밖에 없습니다.
어필, 어필, 어필할 수 있는 거.
농담, 농담입니다. 네네.
<laughs> 순수하게 통틀어서 대략 어느 선으로 제가 작년 거를 여쭤볼까요?
네.
<laughs>
<laughs> 아, 이게 왜 쫄리지? <laughs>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이상.
네. 어, 입 간지러워.
네요. <laughs> 지금 제가 직업군을 갖다가 근석님 할 텐데, 첫 번째가 일반직, 공기업, 회사원, 삼성현대, 엘지, 에스케이, 교사 이런 게 A그룹.
어. 네.
B그룹은 소위 말하는 전문직, 사자 들어가는 전문직.
아, 아.
그다음에 C그룹은 뭐냐면 사업이나 가업승계자, 자영업, A, B, C 이렇게 나뉘는데, 우리 근석님 같은 경우에는 C그룹에 어, 왜 속하게 되는 거고요.
아. 음. C그룹인. 오, 나가시네.
이 C그룹 중에서도 중상 이상이죠.
중상이면 사실 뭐 저희가 생각하는 그 정도의 그 위에는 아니네요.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laughs>
결혼 시장에서 근석이 형 지금 사- 대략적으로 좀 들으셨잖아요.
건물 있다라고 하는 것도 다 이제 다 들어가, 들어가 있는 거지. <laughs> 건물.
아, 그게 엄청난 플러스 요인이 되나요?
당연하죠. 그냥 프리랜서 개념으로 들어가는 것과 건물이 있다라고 하는 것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지.
음, 음.
어,
하늘과 땅 차이지. 도전이.
건물도 있고 외국어도 할 줄 알고 학력도 나쁘지 않고.
어, 그렇지.
오, 나 괜찮은 남자네. 나, 나를 평가, 나를 평가하러 온 거야. 나의 가치를.
음, 음.
사실 연예인이 이런 듀오에 가입하거나 이러진 않지 않아요? 그냥.
어, 저희가 비공개 진행이라고 있어요.
연예인 가입자도 있, 마, 있군요.
아, 그럼요. 네네. 그러니까 사회의 모형이 이 안에 모형이다 보면 돼요.
어.
사회 보면 회사원들이 가장 많죠.
에, 에.
회사원들이 가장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전문 직종이 있고, 그 다음에 연예계나 방송국 쪽이나 피디나 이런 쪽 계시고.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듀오를 이용하다가 결혼을 했는데 이게 안 맞았을 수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다시 또 혹시
아, 그러니까 그때는 돌싱이 되는 건가?
그쵸, 돌싱이죠.
돌싱이 되는 거죠. 어.
어, remarry 프로그램 따로 있어요.
아, 갔다 온 사람도 받아주는 그게 있어요?
예, remarry가 있어요. 서류 정리 다 되신 분들.
아,
음. 은성이 근데 이제는 가장 중요한 게 가입비겠지.
음.
<laughs> 자, 볼게요. 이거는 이제 가장 고가로 진행하는 거고요.
네.
요거는 중간 정도로 진행을 하는 거고, 요거는 가장 기본형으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진짜 남은 인생을 함께할 사람을 찾아주시는데 그만한 대가는 나는 지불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어차피 왔다면.
맞아요.
네네.
어, 한번 손을 갖다 대보세요. <laughs> 저는 뭐 여러 가지가 이렇게.
오천만 원?
여기 세금 포함하면 오천오백만 원이에요.
네.
중간 것도 한번 열어보세요. 요거는 한 중간 정도
어, 네네네. 그 요거 하면 돼요?
되고요. 음, 그렇죠. 이게 가장 비싸게 진행하는 요거, 그럼 요걸로.
네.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네. 천이백, 천이백만 원.
천이백?
앞광고 빨리 갖고 와, 이씨. <laughs> 예, 여기 프리미어 멤버십 파티 참가권 제공이 있는데 어떤 파티예요, 이건?
그죠? 음. 이거는 뭐냐면 한 달에 한 번이나 두 달에 한 번씩 파티가 있는데요. 이제 호텔에서 파티를 해요. 이거 그러니까 거기, <laughs> 거기에 우리가 호텔에서 이렇게 남자 여자 남자 여자 앉아가지고 서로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자기가 마음에 드는 사람의 번호를 적어서 함에다가 넣고, 어, 그래서 거기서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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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라고 보시면 돼요.
디제이도 오나요? 아, 아, 아. 사랑의 스튜디오네. 꿀잼이다, 꿀잼. 꼭 가고 싶습니다. 꼭 가고 싶습니다.
<laughs> 아, 진짜로요?
네, 네.
어, 이건
이거 나는 솔로
<laughs> 그치, 이거 짝 이런 느낌이지.
거 아니야? 어.
어, 근데 이거는 횟수 한 번 차감 들어가고요.
아, 네.
우리가 횟수제로 한다. 일단은 기본 여섯 명을 만나시게 될 거고, 여섯 명 가운데 교제하다가 결혼되면 끝.
네.
더 이상 하면 안 되겠지.
네, 네.
그죠? 근데 혹여나라도 여섯 명 했는데 교제하다가만 깨졌어. 그러면 한 세트가 더 있어요. 여섯 명이 더 있어요. 그래서 총 열두 분.
좋네.
음, 다 만날 건 아니고 본인 스타일에 맞게끔.
네. 아니, 다 만나도 돼요.
<laughs> 다 만나도 돼요?
네. 다 많은 기회를 한번, 네.
<laughs> 요거는 우리 근석님이 몇 가지 좀 적어주는 상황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적을 수 있는 것만 적어주시면 되거든요.
알겠습니다.
어. 여기 성함, 결혼 경력은 음, 초혼, 형제는 어떻게 되세요?
초혼 없습니다.
어, 장남이네.
장남.
혈액형은?
장남에서 약간 뭔가 <laughs> 뿌직 오네, 이렇게. 여자들이 장남 약간 부담스러워하지 않아요?
그런데 왜 부담스러운 거냐면 시누이들이 이렇게 많건 이럴 때 부담스러운 거지.
아,
지금 독자 같은 경우에는 그거하고 좀 무관하거든요. 음, 제가 몇 가지 질문할게요.
네네.
지금 있는 집이 작아? 작아.
자갑니다.
아, 진짜?
네.
음. 차는 있으세요?
있어요.
음.
피아트. 슈퍼카, 슈퍼카. 이거 한번 봐도 되나요?
아, 예, 그럼요. 아, 이거 설명을 안 드렸네. 이게 뭐냐면 같은 프로그램끼리는 어떤 여자가 활동하고 있는지 전체 회원이 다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마우스 스크롤을 쭉 내리다 보면 왠지 심장이 뛰는 여자가 분명히 있어. 일주일에 한 세네 명은 나올 거라마.
가입하시죠. <laughs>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실제 회원분들은 아니신 거죠?
예, 예, 여기 나와 있는 건 그런 건 아닌 거고. 음.
예를 들자면 이런 거. 안녕하세요. 솔직담백하고 성실한 남자입니다. 저는 독일 외국계 기업에서 영업사원으로 근무 중이며 주된 업무는 영업 업무 및 본사와의 커뮤니케이션.
형이 그럼 만약에 이 프로필을 대략적으로 어떻게 소개할 거예요?
한번 써볼까?
예, 예.
지금? 안녕하세요.
진지하시네요.
아, 나 지금 내 인생이 걸렸다니까.
음.
이제 나를 어필해야 된단 말이야.
네.
많이 노력 중입니다. 다 썼어.
<laughs> 볼게요.
읽어줄 수 있나요?
네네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예계에서 삼십이 년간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장근석입니다. 평소 쾌활하고 호탕한 성격이지만 항상 진중한 자세로 다른 이의 의견을 잘 듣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 중입니다. 현재 매니지먼트 직접 운영하고 있어 바쁘지만 저희 미래를 설계하고 이뤄가는 과정에서 삶의 가치를 느낍니다. 부디 좋은 인연이 닿기를 기다리며 오늘도 열심히 살아갑니다. 어, 멋있다. 건물 있어요. <laughs> 강남에 건물 있어요.
네.
아, 어, 아 진짜 잘했다. 이게 요거 하고 계시는 동안에 제가 계약서를 먼저 보여드릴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예.
형이 꿈꾸는 결혼식이 있어요?
진짜 중요한 질문이다. 일단 난 프로포즈도 계획이 있어. 진짜 결혼하고 싶은 사람한테 요즘 막 그런 거 많이 한다며. 호텔 스위트룸 빌려서 막 이벤트 해주고 뭐하고 다 부질없다고 생각해 나는. 정말 진심으로라면은 나는 진짜 그냥 밥 먹다가 얘기할 것 같아. 결혼할래? 난 그게 진짜 프로포즈라고 봐.
그 너무 형 생각 아니에요? 여자 쪽을 생각 안 하는 거 아니에요?
물론 여자가 원하는 거는 따로 해줄 거야. 해줄 건데 맨 처음에 내가 처음으로 야 우리 결혼하자는 정말 그런 일상에서 땡 하고 얘기하고 싶어.
아,
그게 가장 솔직하고 그 말을 뱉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민과 생각들이 있었겠어. 저는 그 사실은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연애를 못하거나 안 하는 분들이 여기를 오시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너무 바빠서라든가 아니면 여자를 만날 기회가 없다거나 그런 분들이 오시는 줄 알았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네요.
음, 음, 네.
네.
아니죠.
그리고 본인의 리스크를 가장 적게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그렇지. 제가 옛날에 딸하고 엄마하고 두 분이 같이 오셔서 상담을 받는데요.
네.
상담을 하다 보니까는 표정이 너무 어두운 거예요. 주변에서 소개를 받았는데 의사를 소개를 받았는데 한 일곱 살 차이가 졌나 봐요. 전문의 다 따고 병원 근무하는 거 다 알고 있고.
어, 어.
그러니까 둘이 연애를 이쁘게 하게 해서 결혼까지 했는데 결혼하고 나서 혼인신고를 할 때 보니까는 남자가 정리가 안 돼 있던 남자야, 거지. 그래갖고 딸하고 엄마하고 왔는데, 그러니까는 지금 근석님이 얘기한 것처럼 주변에서 만나게 되면 그러한 일도 있을 수도 있다.
아, 난, 난 진짜 이 회사의 존재의 이유를 이제 명확히 알았어. 알겠어. 아, <clears throat>
<laughs> 그러면은 제가 계약서를 좀 보여드릴 거고요, 근석이. <laughs> 응.
홀렸어 지금.
응.
신체 포기각서 이런 거 아니지?
원래 그런 거. <laughs> 네.
그러면 사실 가입을 했냐 안 했냐는 오픈할 수는 없어서 저희가 좀 잠깐 나가 있을게요.
응, 응, 응. 응, 응. 이제 나머지는 내가 알아서 내
어.
네.
선택에 따르는 거지.
네, 네, 네.
네네네.
알았어.
음, 음.
누가 뭐래도 장근석 하지 말래도 장근석 가지 말래도 장근석 결국엔 나는.
장근석입니다.